삼백육십일 번째 독서 요약입니다. 책 정보.
제목, 지금껏 나만 몰랐던 창업 기술.
저자 최은희.
출판일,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팔 일.
책의 중심 키워드, 창업, 사업.
저자 소개, 최은희.
문의문의 대표, 백석대학교 디자인 영상학부 교수. 홍익대에서 미술학 석사, 서울대에서 디자인학 박사학위를 받았다.
책에서 얻은 내용.
창업 전성시대가 온 건 맞지만 막상 내가 하려면 쉽지 않다. 고려해야 할 일들이 한둘이 아니다. 실패를 생각하면 겁도 나고 여러 가지 고민에 빠지게 된다. 어떤 아이템이 먹힐까, 내 아이디어가 돈과 연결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이 두서없이 떠오른다. 착수 단계에 이르지도 못하고 사업이 자칫 묻혀버리는 안타까운 사례들이 수없이 일어난다. 이것이 내가 이 책을 쓴 이유다. 빛나는 아이디어가 있지만 초기 자금이 없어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도 있고 경험이 없어 자신감 부족을 호소하는 사람들도 너무나 많다. 이들에겐 창업 정보와 체크리스트가 담긴 안내서가 절실하다. 놀면 뭐하니? 삼십 일 도전으로 창업 준비하자.
창업 바람이 본물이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작년 국내 대졸자 백 명 중 서른 명이 창업을 했거나 창업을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산업화가 시작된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우리나라 고용지표에서 대졸자 창업이 두 자릿수 비율을 기록한 건 이천십칠 년 이후의 일이다. 지난 삼 년간 통계 자료만 봐도 꾸준히 상승하는 창업 추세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다. 언제까지 직장을 다닐지 늘 불안한 삼에서 사십 대와 은퇴를 앞둔 오십 대의 창업까지 고려하면 창업은 선택이 아닌 필수인 시대가 되었다. 요즘의 창업은 자기 개발을 위한 것도 있지만 대부분은 생계형이기 때문이다. 실수라도 하면 돈은 돈대로 날리고 헤어나기 힘든 나락으로 빠지게 된다. 창업을 생각하지만 한 걸음도 나아가지 못하고 발만 동동 구르는 것은 망하진 않을까 걱정부터 앞서기 때문이다.
하지만 궁하면 통한다고 하지 않던가. 찾으면 길은 있다. 다만 모를 뿐이다. 이 책은 아이디어는 있지만 생각 단계에서 머물러 있는 분들을 위한 매뉴얼이다. 소중한 아이디어를 얼마나 더 발전시키고 구체화하느냐에 따라서 세상의 주목을 받을 수도 소리 없이 사라질 수도 있다. 내 돈을 들여서 아이디어를 테스팅하기 겁나면 여러 지원 사업을 활용하는 방법을 추천한다. 아무런 시도조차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음을 알지 않는가. 창업 전에 스몰 스텝으로 무엇이든 시도해보자.
창업에선 무엇을 what, 어떻게 하만큼 중요한 것이 왜 why다.
창업하면 그 자체로 자신의 직업이 되기 때문이다. 기왕 하는 김에 좋아하는 일을 창업 아이템으로 선택해 직업으로 만들면 오랫동안 버틸 힘이 된다. 개인적 삼 와이오엘오, You only live once, 일과 삶의 균형 work-life balance를 중시하는 세상이니 즐기면서 돈도 벌면 그보다 좋을 수는 없다. 좋아하는 일에 기술력과 사업 역량을 갖추려면 최소 일 년 이상의 준비 기간이 필요하다. 그런데 대다수의 사람은 빨리 창업해서 빨리 성공하길 기대한다. 실패하지 않으려면 창업에는 준비가 필수다. 창업을 결정했다면 여러 창업 지원 정보를 찾아보길 바란다. 매년 정부의 창업 지원 사업 예산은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다. 기업마당, 소상공인진흥공단의 앱만 켜두어도 창업자를 위한 다양한 지원 사업 정보를 일 년 내내 받아볼 수 있다.
성공이든 실패든 모든 경험만 창업자의 자산으로 남는다. 지원사업의 사업계획서도 여러 번 작성하다 보면 요령이 생긴다. 또한 지원사업에 한번 선정돼야 마무리 정산을 해보면 그 과정에서 새로운 것을 배우고 깨닫는다. 용기 내서 시도하면 두 번째는 조금 더 쉽다. 이상으로 독서 요약을 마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